케이제이티비를 사랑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jtv 특집 프로그램 좌파, 그들은 과연 누구인가? 오늘은 특별히 좌파의 본질과 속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원래 이 프로그램을 당초 최초에 다뤘어야 하는데 순서가 좀 바뀐 감은 있습니다만 지금부터라도 그 본질을 먼저 속속들이 파헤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이 방면의 대가이신 서욱식 박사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듣겠습니다. 서 박사님, 어서 오십시오.
예, 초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먼저 그 좌파의 속성과 본질을 한마디로 말한다면 뭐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크게 이야기하면 거짓과 위선으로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네.
뭐, 이, 거기에다가 이 속임수, 왜곡, 조작, 날조, 편가르기, 갑질, 뭐, 내로남불, 뭐, 이 세상에 불의, 안 좋은 건 다 어, 가지고 있는 것이 좌파의 속성으로 보면 됩니다.
음. 음. 네. 그 동물농장의 저자 조지 오웰이죠.
예, 조지 오웰.
그, 그 사람도 아주 유명한 좌파 성향의 작가인데 그 사람이 좌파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
거짓을 진실로 바꾸는 기술자다.
예, 예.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 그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거짓을 그, 이, 진실로 바꾸는 그 기술자다.
진실, 기술자. 네.
그 뭐, 이 영어를 사용해서 안 됐습니다만은 그 원문은 이렇게 됐습니다. 이 the left, 아, 그러니까 예, 좌파는 technicians who turn the lies, 거짓말을 into truth 이렇게 됐습니다.
음. 좌파는. 음. 음.
이게 예, 그 turn lies into truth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예. 그래서,
예, 그리고 이 거짓이 판치는 오늘날 그 시대에서 이 거짓을 이기는 물리치는 가장 좋은 방법은 혁명, 아, 저 진실을 말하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예, 혁명이라 그랬습니다.
예. 그게 바로 혁명이죠.
혁명이다.
음.
진실을 말하는 게 거짓에 대응하는 것으로서 진실을 말하는 것이 그 거짓을 없애버리는 혁명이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음. 네. 좌파의 성향에는 몇 가지 특징이 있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예, 예,
공통점이라고 볼까요? 어떤 게 있습니까? 뭐 억지, 폭언, 뭐 폭언, 뭐 여러 가지.
예, 그 억지를 쓰고 이 그 좌파의 원래 이, 저, 이 특기가 폭력과 폭언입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이, 그 뭐, 마르크스도 일찍이 그 이, 이 공산주의 그 공산당 선언에서 그 부르주아가 어, 이 무산자가 이 그 폭력 행위를 통해서 이 유산자, 부르주아자, 부르주아 가진 자를 예, 타도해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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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이 폭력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합법적인 게 불법 폭력, 이걸 아주 그냥 폭언 아주 그 명수입니다.
예. 예.
지금 저 보십시오. 최근에 그 저 최민희라고 옛날 그 민언련 출신의 민주언론 시민연대 그 출신의 그 이 여성 그 더불어민주당 의원인데, 예, 과방위 위원장이죠.
네. 네. 예. 과방위 위원장이죠.
그런데 그 이, 삼 일 전에 이, 그 이 만약에 이 비명계들이 그 이재명의 그 지난 그 이 선거법 위반 사건 그 유죄 판결 이후 뭐 움직임을 보인다면 뭐 당을 뭐, 뭐 이, 이간시키고 분열시킬 움직임을 보인다면 내가 나서 죽여버리겠다 그러지 않습니까?
네. 이재명. 음. 음.
그런 폭언이 어디가 있습니까? 그래서 지금 예,
예, 그, 예. 그래서, 그래서 이들은 편가르기 명수죠.
예, 예.
음, 음. 예.
그 뭐 자기 편, 내 편, 그 편가르기는 사실 그 노무현 전 대통령과 문재인 전 대통령한테 절정이었습니다.
네. 음. 그렇죠.
국민을 완전히 그냥 그 편가르기로 그 일삼았으니까요. 예.
그래, 가장 그러니까 부도덕하면서 도덕적이라고 자랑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다음에 또 그런 게 있어요. 상식은 완전히 무시하고 법치도 파괴하고 요즘 법치 파괴 사례가 많죠.
예. 예. 그, 그렇죠. 그, 이 법치라는 건 우리 뭐 이 대한민국 헌법적 가치입니다만은 그 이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함께 법치주의를 우리가 근간으로 하고 있는데 거의 우리나라 헌법적 가치인데 이 좌파들은 이 게임의 룰을 안 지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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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게임의 룰을 정해놓고 불리하다 그러면 장애로 나가버립니다.
음. 그렇죠.
룰을 저 제껴두고 장애로 나가버립니다.
음.
이게 좌파의 전형적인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위법하고 그다음에 불법하고 그다음에 탈법하고 그다음에 편법하고 모든 건 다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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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편법하고, 예, 예, 예,
예. 그 좌파는 말이죠. 겉으로는 아주 착하고 그다음에 도덕적인 양 이렇게 포장을 하잖아요.
예.
근데 그 실제 행동하는 양식 아까 말씀대로 법카 가지고 과일 사 먹고 고기 사 먹고 뭐 몇백만 원씩 한 달에 그, 그 과일 사 먹은 거를 그 누가 그걸 계산을 해보니까 한 달 과일 백만 원이 넘더라고요. 예, <laughs> 그렇더라고요.
백이십일만 원입니다. 정확히. 예.
이제 이게 그 행동 양식은 완전히 위선적이지, 이중적이고, 네, 그렇게 합니다.
예. 그게 정부 예산, 국민의 그 혈세 아닙니까?
음. 세금, 그래, 세금으로 하는 거죠. 음.
그걸 그러니까 공적인 자금을 자기 개인 그 용도로 사용했단 말입니다.
네.
이게 공과사를 구별하지 못한 대표적인 사람들이 그 좌파 인사들입니다.
음. 반미를 기치를 높이 흔들어요.
예.
그러면서 자기 딸 이런 사람들은 다 유학을 미국으로 보내요.
예, 예, 예.
나 이거 지금 이해가 안 가요. 그리고
아, 예. 그, 저, 지금 그, 우리나라의 그 뭐 외국어고, 그 다음에 과학고, 그 다음에 이제 별도로 이제 자사고가 있는데, 이런 그 소위 그 특수 목적 학교나 자사고에 그 자기 아들, 딸은 다 보냅니다.
네, 네, 그렇죠.
대표적인 그 명예교수 강정구 교수.
네, 그렇죠.
이 양반도 자기 그 이 아들 둘을 미국에서 유학시켜가지고 한 사람은 지금도 미국 그 로펌에 있고 자기 아들은 둘째 아들은 미국에 그 군대도 카투사 에?
그렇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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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보내고 말이지. 그 반미 그렇게 외치면서 그런 사람들입니다.
예. 그런 짓을 해요.
그 언어 파괴와 관련해서요.
음, 음,
그 북한의 그 뭐 정치 사전이나 그 조선 사전 보면 말입니다.
음,
이 그 뭐 이상한 개념을 쓰면 예컨대 그 이 이 뭐 이 자본주의 그러면은 그 이 전쟁 세력, 침략 세력, 그래서 이 지상에서 평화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자본주의 세력을 척결해야 된다고 이런 식으로 서술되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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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전혀 우리하고 개념이 다릅니다. 그럼 자주라는 개념도 참 자주만요.
음,
자주는 그 걔들이 주장은 우리는 보편적인 자주를 이야기하는데 주한미군 철수, 외세 개입 배제 뭐 이런 걸 자주라고 합니다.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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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언어를 그런 식으로 공산주의들의 용어 그 이 뭐 이 의미 변경 전술 그 전략을 쓰고 있는 게 대표적인 그 좌파들입니다.
음. 그래 연방제 통일이라든가 뭐 그 그 애들이 주체사상파 선군 노선 찬양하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 근데 이 사람들이 지금 사회 각계각층에 다 퍼져 있단 말이죠.
예,
그래서 제도권 정치 등의 정치권에 이제 들어가서 이미 많이 많이 들어갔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게 가가지고 자기들은 아 이거 우리는 어, peace loving people, 이게 평화 세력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뭐 또 자기들은 진보 인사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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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진보래요. 이게 무슨 가짜 진보지 이게 진보입니까? 이게 포장을 하거든요.
예,
자, 이게 양심적인 민주인사 아, 행사를 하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예, 예.
이걸?
그 진보를 이제 또 영어를 해서 안 됐으면 영어로 그 progressivism이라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근데 우리가 뭐 주의, 뭐 무슨 뭐 사상 이데올로기 할 때 그 주의라 할 때 ism이란 말을 붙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progressivism 그래서 그걸 진보주의라 하는데 그 우리나라 그래도 정치 사상가의 현존하는 가장 그 유명한 뭐 이 이 전문가라는 양동안 씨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음. 음, 있죠.
그 사람이 말하면 진보주의라고 번역하는 건 잘못이라면 그냥 진보 세력 정도로 이즘이 붙어도 그런 겁니다.
연세대학교. 음. 그렇지, 세력. 네.
근데 사실 진보의 원칙적인 개념을 그 국어사전에서는 퇴보입니다. 퇴보.
그럼.
예?
예.
이 퇴보 사상입니다. 이거 이 진보. 우리가 보통 진보, 보수, 진보는 뭐 앞으로 나간다. 뭐 그런데 보수는 이 참 기존 것, 옛 것을 존중하고 그 가치를 존중한다니까. 근데 보수는 검증된 가치를 존중하는 겁니다. 근데 진보는 검증되지 않은 좀 뭐, 뭐 이상한 거, 이, 이상향, 뭐 그, 그걸 지향해서 나간다는데 글쎄 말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수구, 수구는 이건 완전히 그냥 옛날 것을 지키자는 거고, 반동은 아예 옛날로 돌아가자는 거죠.
음, 수구. 음. 그렇죠.
뭐 그렇게 차이가 있는데 자꾸 이 보수를 그 완전히 뭐 낡은 정도로 이해하는 게 우리나라 이 좌파들의 그 잘못된 생각이고 실제로 전교조들이 그런 식으로 이 그 역사적으로 보면은 주요 고비 때 개혁은 보수가 다 일으켰습니다.
음.
예.
하여튼 이들 진보가 자기들 진보라고 그러면서 주한미군 철수 주장하고, 그다음에 국가보안법 철폐 주장하고, 그다음에 연방제 통일, 또 주체사상과 신군노선 찬양, 이게 말하자면 북한의 대남 어, 적화 노선을 이제 성실히 수행하는 이런 단체가 진보 세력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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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데 이 사람들이 말이죠. 천안함 폭침이라든가 연평, 연평도 포격 사건이라든가 뭐 이런 거 사드라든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이거를 굉장히 저 그 반대를 하고 반대한민국적이고 반헌법적이고 뭐 반역 역적이라고 이렇게 할 정도로 했는데, 아, 어제 신문에 보니까 문재인 정권에서 그 사드 설치를 못하도록 방해하기 위해서 그 사드가 어, 언제 들어온다, 언제 설치한다 이런 거를 어 저쪽 저 중국 측하고 또 사회단체 저 저 저 그, 그 이런 그 좌파 단체 여기도 미리 알려줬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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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를 감사원에서 조사를 해가지고 지금 이제 수사 의뢰를 했죠.
예. 그래서 그 저 당시 그 정의용 청와대 안보실장, 그다음에 당시 그 저 국방장관 누굽니까?
네, 정의용. 예, 예,
어, 그 뭐 지금 갑자기 이름이 한 네 명을 감사원에서 검찰에 수사 의뢰를 했습니다.
음, 네,
그런데 네 명만 할 거야.
음.
그러면 그것이 문재인 전 그 당시 대통령에 보고 안 됐을 거면 반드시 그 문재인까지도 조사를 해야 됩니다.
아, 당연히 보고하죠. 어,
그래서 이 저 반역죄로 그 저 좀 더 처벌해야 됩니다.
음,
이건 국가 반역죄입니다. 왜냐하면 사드라는 그 이 그 그 국비 기밀인데 물론 이급 기밀입니다만은 이것을 이 중국군 장교 주한 그 중국 대사관의 무관 헌테 알리고 그다음 좌파 시민단체에 알린 건 알린 게 아니라 유출시킨 겁니다.
예. 무관.
고의로. 예.
유출시켜가지고 그걸 반대해서 못 들어가게 했잖아요.
예, 예.
그래서 그때 미국 측에서 항의를 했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항의를.
어떻게 그 북핵 방어용 아닙니까, 사드가?
그러면요.
아니, 이것을 그 지연시키고 못하게 하는 그런 짓을 대통령이 했단 말입니다. 어?
큰 문제예요, 이거. 이거 대단한 문제입니다.
당시 그, 예, 국방장관, 청와대 안보실장, 그 다음에 그 안보실 저 일 차장 서주석입니다.
음, 음, 음,
또 지금 그 담당관 그 이기현이라고 지금 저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이 네 사람이 이걸 주도했는데 네 사람만 지금 감사원이 검찰 수사를 의뢰했어요.
음.
근데
수사를 하다 보면 이제 대통령까지도 그 조사를 해야 될 상황이 올 거예요.
아니 대통령이 당연히 보고된 상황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면.
그걸 어떻게 보고 안 하겠습니까?
음,
그 그래서 그 저 뭐야 그 문재인 대통령까지도 그 저 이 수사를 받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음, 음.
그 반역죄로 처벌받아야 됩니다.
하여튼 이 종북 좌파들을 보면요, 이 가장 대표적인 게 육이오 전쟁을 뭐 남침이 아니고 북침이다.
예. 예, 예,
어, 그리고 그 또는 내전 쌍방 쌍방 과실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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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좌파들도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오래 오래 전부터. 그러니까 그리고 유엔군을 내전에 개입한 제국주의 세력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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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게 사실 보던 이런 사실 보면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거? 예?
그러니까 지금 <laughs> 이 우리나라 이제 그 좌파들의 이 특징 한 다섯 가지로 지금 이제 회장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다시 한번 이야기하자면 대한민국의 건국의 역사성, 정통성을 부정합니다.
음, 음, 음,
그 뭐 또는 폄훼, 부정 내지 무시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그 그건 북한에 오히려 이 정통성이 있다는 그런 것으로 해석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주한미군 철수, 한미동맹 해체, 그 다음에 국가보안법 폐지, 에, 그 다음에 이 연방제 통일.
음, 음,
만약 연방제가 통일되면 말입니다.
음,
이 우리 대한민국은 하나의 지방정부로 하, 그 승격 하, 하락됩니다.
음,
그리고 여기 북한의 지방정부고 어, 대한민국 지방정부 두 개 위에 중앙정부가 있는데 그 중앙정부가 그 이 소위 북한이 다스리는 그 정부입니다.
음,
그런데 우리 저 이 문재인 전 대통령은 제주 사삼 사건 그 기념식에서 두 차례나 제주 사삼 사건이 그 뭡니까 그 남로당 빨치산에 의한 그 대한민국 수립 저지운동 아닙니까?
그러니까. 예. 예. 남다. 저기.
아, 그걸 중앙정부 통일운동이라고 그런 식으로 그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런 식으로 하고
그렇죠. 남로당이 오십 선거 반 못하게 하기 위해서 그 폭동을 일으킨 거고, 그 이제 저 이 저 육이오를 어 나 저 저 내란 그러니까 어 내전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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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 그 주장한 사람이 바로 문재인 아닙니까? 그리고 노무현이고.
아, 그렇죠. 노무현이 그렇고, 예.
예.
뭐 김대중 대통령도 육이오가 그 김일성에 의한 실패한 통일전쟁이다. 그러면은 당시 그 이 군에 가서 총 맞아 죽고 뭐 이 부상당한 우리 국군들은 전부 총알받이란 말입니까? 김일성에 의한 그런 식으로 대통령들이 그런 식으로 이 그 역사를 그런 식으로
그렇죠. 아니 얘기하면 스웨덴은 우리 한국전에 그 동참했잖아요.
병력은 안 보냈지만 의료 최대 의료신 거 부산에서 그 대한민국 적십자사를 부산에서 탄생시켜 가지고 저 서울 그 울주대 메디컬 센터 지금 있잖아요.
음. 의료시설이요. 의료시설. 예. 그렇죠. 음. 예.
그것이 예, 국립의료원 그것이 그 저 이 만들어 가지고 그래서 오늘날 뭐 세브란스 대학병원이랄지 뭐 저 뭐 아산이랄지 삼성의료원이랄지 서울대학병원이랄지 다 거기서 모텔에서 출발한 그 이 종합대학병원입니다.
국립의료원. 스웨덴 거예요. 음. 음.
그럼 그 오 대 병원, 뭐 세브란스 병원이다, 어, 아산병원이다, 삼성의료원이다, 성모병원이다, 서울대학병원은 세대 그 저 뭐야 어, 백 대 그 의료기관 명단에 링크가 랭크가 돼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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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좌파는 무엇보다도 사유재산 제도 이걸 부인하잖아요.
예. 아니 그렇죠.
음. 만악의 뿌리.
예.
예, 사유재산을. 음.
사유재산 제도란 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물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자기 마음대로 쓰고 빌려주고 양도하고 처분하고 매도하고 이게 자유입니다.
그렇지. 음. 음. 음.
만약에 자기가 자기 물건을 못 가지고 어?
음.
그게 이제 공산주의 아닙니까? 생산수단을 국유화한다는 거, 생산수단 뭐 이 토지다, 자본이다, 공장이다, 기계다 말이죠.
음. 음.
예, 그러면 그걸 그 극단적으로 뭐 우리가 입고 있는 그 이 제가 입는 옷이 하나 있습니다. 이, 이 잠바가 이것을 이 여기 한 직원이 한 사십 명 된다 할 때 사십 명을 놀아가지고 매일 갈아입고 뭐 공유해 보십시오. 얼마나 불편하고 얼마나 부자연스러운지.
<laughs> 음.
그래가지고 경제가 발전되겠습니까? 그것이 그 사회주의 공산주의 경제인데, 그러니까 사유재산 제도란 건 이 마르크스가 만악의 뿌리라고 했는데 그 아주 잘못된 견해에서 출발한 겁니다.
음. 그렇죠.
예, 그것이 인간의 기본이고, 그리고 이 좌파들은 시장 경제를 그걸 뭐 탐욕 경제라 하고 어떤 악마의 경제라 그런 식으로 하고 부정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정부가
프롤레타리아, 즉 유산자, 그 일치 단결해서 유산자들을 어?
예. 예.
그거를 저, 그 부르주아지요. 그걸 폭력혁명으로 타도하는 게 그 사람들의 목표 아닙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음, 그래서 참 우리가 이제 앞으로 할 민노총이라든가 또는 전교조 이런 것들인데 한 오천 개 된다며요.
예. 한 오천 개 됩니다. 그 뭐, 그래서 광우병 때는 천팔백 뭐, 이 사십이 개가 동원됐고, 박근혜 탄핵 때는 천오백삼 개 동원됐는데, 거기에 대표적으로 활동하는 것이 한국진보연대, 그 다음에 이 민주노총, 이 전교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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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이 민주노총 산하에 말입니다.
음,
이 그 전국 그 농민총연맹 전농이라 그럽니다. 공산주의 국가들 그 문장을 보면은 망치고 낫이 있습니다.
음, 음.
예, 망치고 낫이 그러죠. 옛날 소련의 문장보다 북한은 선궁정치에서 거기다 총대가 하나 가운데가 들어가 있습니다.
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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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제 그건 최근에 한 거고, 전에는 놔두고 망치인데요. 그 망치는 노동자, 낫은 농민입니다.
노동자죠. 예, 네.
원래 마르쿠스가 할 때는 노동자만 이야기했는데 레닌이 들어서 아, 뭐 저 농민도 포함시켜 해서 그 노동자 농민을 공산주의 혁명의 전위 부대.
음, 그렇지. 음. 아, 재판 받으면서 어, 있는 그 이재명.
예.
아, 또 국무총리 한명숙.
예.
아, 그런 사람도 대법원 어, 판례가 대법원에서 이제 최종 심의 결정돼 가지고 수용 생활까지 다 한, 한 사람 아닙니까?
예. 예. 예.
근데 나오면 나오면은 절대 자기는 잘못이 없다고 그래요.
그렇죠. 그 문, 그, 저, 한명숙 씨 보십시오.
한명숙이. 네.
그, 그, 자기가 받은 돈, 수표로 받았습니다.
음, 음,
수표로 받은 돈이 자기 그, 이, 동생입니까?
음,
그, 이, 집 전세 비용으로 들어간 것이 확인됐습니다.
음.
수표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 원래 그 이제 뇌물을 주고받을 때는 수표나 그 은행 계좌로 받지 않거든요.
그렇죠.
그건 들통이 나고 증거가 되니까.
음,
그러니까 라면 박스나 사과 박스.
음.
혹시 회장님 사과 박스에 돈이 얼마 들어가는지 아십니까?
맞아요. 모르겠어요. 받아본 일이 없어서.
이, 이, 이억 정도가 들어간답니다.
이억.
예.
어,
그, 근데 그때는 만 원짜리를 이야기한 겁니다. 지금 이제 오만 원짜리도 할 때는 확 줄어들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라면 박스는 한 일억 좀 더 들어간답니다.
아, 음, 음,
예, 그, 저, <laughs> 이, 그래서 현찰로 주고받는 겁니다.
음.
그런 지금, 지금 아마 지금 이재명이도 뭐 저수지가 여러 개나 그러는데 돈 관련해서 그 베이맥스만 해도 거의 뭐 팔천억에 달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렇죠.
그런데 그 돈이 어디로 갔는지 아마 현찰로 어디 누가 뭐 저장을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근데 그게 선거법 위반으로 일 심에서 징역형을 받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어저께 뭐라고 그러냐면 이재명이가 선거법이 너무 어 아주 그 후보들을 억제하고 있다.
개정해야 된다.
개정해야 된다. <laughs> 얘기 나오는 게 얘기 나오는 게. 어.
예, 예.
아, 이게 참 말도 안 되는 얘기. 그 다음에 이제 그 한명숙 씨 다음에는 저명 그 좌파 인사지. 이 사람들 쪽에서 보면은 그 한명숙 씨 남편 박성준 성공회대 교수했죠.
예. 예. 박성준 씨. 예. 예, 그렇습니다.
그 사람은 뭐 오랫동안 간첩단 사건 때문에 구속됐던 사람인데 또 이게 이제 청와대 비서실장한 임종석 그 사람도 있고 또 뭐 음, 그 백만 뭐 저기 저기를 한다는 문익환 목사 아들 문성근 어, 백만 민란 뭐 주도하겠다는 사람 그 그런 사람들이 국내 주요 좌파 인사들인데 또 통일부 장관 한 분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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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성근 씨. 예.
이, 이 이인영 이인영 어, 그, 예.
예, 이인영 씨. 그 양반은 그 맥아더를 이 점령군으로 해서, 예, 그 맥아더를 점령군으로 표시한 사람 몇 사람 있습니다.
그 점령군이라고. 예. 또 문해 문체부 장관 했던 그 도종환, 예, 그 사람 음, 시인이죠.
도종환, 예, 시인인데 그 사람이 좌파입니다. 예.
예. 그리고 그 뭐 요즘에 아주 인기 절정에 올라 있는 법사위원회 위원장 정청래.
정청래, 예,
<laughs> 또 뭐 백원호, 뭐 임수경이도 거기에 해당 뭐 되는 사람이고 박지원도 뭐 거기 해당되고 하여튼 많아요.
예, 뭐 그렇습니다. 예, 예,
심상정 옛날에 저, 저 통합진보당 대표로 나와서 그 박근혜 대통령하고 그 저, 저 대선 후보 토론할 때 떨어뜨리려고 나왔습니다.
이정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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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이정희, 아 유명한 거기다가 이제 가장 또 유명한 사람이 이제 이석기 동부연합.
예, 예.
음, 그래서 이석기.
그 지금 저 이재명의 그 지원 외곽 핵심 세력이 그 경기 동부연합, 한총련 이런 겁니다.
음, 음, 네. 그리고 우리들이 다룬 백낙청, 그 다음에 황석영, 뭐 이제 물론 뭐 조국도 거기에 해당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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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노맹 사건 연루됐던 그 사람도 법무장관 출신 아닙니까? 그다음에 이제 그 유명한 임헌영이, 그 본명 임준열인데 이 그래서 개명했다며.
예, 예. 박헌영이를 좋아해서 임헌영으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laughs> 민족문제연구소 어, 소장한 그 소설가 한강 이번에 뭐 저기 예, 음, 뭐 그런 사람들이 많이 민노총 위원장 하는 뭐 이수호는 말할 거 없고, 어, 뭐 그런 사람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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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대리전이라 해서 구설수에 올랐죠. 예, 예, 예. 이손은 그 전교조 위원장까지 했습니다.
그렇죠.
예.
근데 우리가 다른 강정구, 뭐 그리고 왜 농민 하면 강기갑이라고 지금 붕 뜨는 사람, 그 사람도 좌파의 대표적인 인물이고, 어, 이번에 그 재미 목사라는 여자, 남자 최재형이 그 뭐 그, 그런 사람들은 몰카 사건의 주범, 이 사람은 완전히 간첩 같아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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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재형. 예.
내가 보기에는.
아니 뭐 간첩 그 왜냐면 간첩 대장을 북한에서 만났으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뭐 접촉한 거고, 얘는 또 뭐 신부 중에는 문규현 신부라든가 뭐 문정현 뭐 이런 사람도, 또 통일부 장관은 이재정 이런 사람도 있고 많습니다.
예. 문정현. 예. 예. 그 양반은 그 김일성을 그 평가해야 된다는 사람입니다.
음, 음, 음.
그 성공회 대학 총장을 했습니다.
그래요. 예.
그 성공회 대학의 교수들 한홍구, 뭐 이 이재정, 그다음에 신영복, 그다음에 아까 그 한명숙 전 총리 남편 박성준이 뭐 전부 다 이 저 그럽니다.
음, 한홍구. 음, 신영 맞아요. 예, 맞아요. 스님도 있어요.
예.
스님 실천승가 뭐 해, 뭐 그, 그 명예대표인가?
예, 예.
효림, 효림, 예, 이런 사람도 있고.
예, 효림 스님이 있습니다. 예.
자, 이 종교인도 말이야, 그게 좌파에 앞장서고 있으니 참 문제가 심각한 것 같습니다. 자, 하여튼 이런 이런 분들이 이제 개과천선해서 어, 북한의 어떤 지정을 받고 이런 짓을 안 하고 어, 좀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좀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이제 좌파의 본질 그리고 속성, 국내 현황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